안녕하세요. 와, 덥습니다. 자, 오늘은 댓글에 트랙터의 작업기를 손쉽게 탈부착하는 방법을 좀 알려달라고 하셔서 오늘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근데 손쉽게까지는 잘 모르겠어요. 이게 다 비슷하니까요. 근데 제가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보다 더 훨씬 더 고수분들이 많은데 이런 영상 찍으려니까 좀 부끄럽긴 한데요. 자, 제가 하는 방법 차근차근 따라와 주시면 초보자분들도 다 하실 수 있어요. 왜냐하면 제가 초보니까요. 귀농 3년차 농부가 알려주는 트랙터 작업기 탈부착 방법입니다. 잘 따라와 주십시오. 자, 트랙터를 제가 지금 세워놨는데, 자, 보시는 것과 같이, 자, 로터리, 자, 저번 영상에 말씀드린 3점 링크라 그러죠. 세 군데가 지금 결합이 되어 있는 겁니다. 그럼 세 군데 결합을 풀어줘야 되겠죠. 자, 보시면 지금 제 트랙터는 여기 고정하는 여기가 요거 있죠. 요거를 딱 제껴주면 됩니다. 이걸 제껴주면 풀려요. 간단하죠. 아, 제가 영상 촬영하다 장갑을 안 꼈는데 장갑을 반드시 끼고 하십시오. 자, 요거 하나 풀고 저거 풀면 됩니다. 근데 그리고 이걸 풀면 되겠죠? 근데 이게 움직이진 않아요. 저걸 조절해서 푸는 게 기술입니다. 보통 순정이면 이 유압 3링크가 순정이면 여기서 바로 돌려서 하면 되는데, 제 거는 안쪽 레버를 조작해야 돼요. 안쪽에서 기체에 따라서 이 뒤쪽에 이렇게 레버 버튼이 있는 곳이 있거든요. 근데 제 건 없어요. <laughs> 제 거는 이거는 이제 이거 두 개 링크를 내리고 올리고, 이 두 개, 요 버튼은, 이 버튼은 저 전체 링크를 내렸다 올렸다 하는 버튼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이게 이 탑링크면 좋은데 이거는 수평 요거 있죠, 요거를 올리고 내리고 좌우가 안 맞을 때 맞추는 용도입니다. 그래서 이 탑링크를 제거할 때는 저는 시동을 켜서 안쪽에 있는 레바를 조절해서 여기가 부드럽게 움직일 수 있도록 한 다음에 요걸 빼줍니다. 자, 다시 트랙터 안으로 왔습니다. 자, 왜냐면 탑링크를 풀기 위해서는 이 레바를 조작해서 풀릴 수 있도록 만들어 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시동을 먼저 켜서 유압으로 탑링크를 조절해서 뒤쪽 그 고정 핀이 움직일 수 있도록 해 놓겠습니다. 자, 시동을 켜서 제 탑링크 조절, 이걸 조절해서 자, 조절해서 뒤쪽 탑링크가 여유가 있도록 만들었어요. 한번 제대로 될지 볼까요? 뒤에 버튼이 있거나 순정이시면 이럴 필요 없습니다. 자, 지금 제가 안쪽에서 조절했는데요. 자, 보이시죠? 자, 이렇게 움직이는 거. 움직이면 이 핀을 제거해서 제거하면 되겠죠. 안쪽에서 보면 이게 보여요. 자, 어떻게 보이냐면, 이걸 어떻게 찍어 드리지? 자, 보십시오. 자, 이 상태가 원래 상태라 치면, 자, 제가 움직이면 핀만 움직일 때, 핀만. 자, 보이시죠? 로터리가 움직이면 핀만 움직일 때가 있어요. 자, 지금 이제 딱 풀렸다는 거죠. 제가 지금 가서 만져보면 저 핀이 움직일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맞춰 놓으신 다음에 시동을 끄시면 돼요. 자, 핀이 제대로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핀이 움직이나요? 아, 움직이죠? 자, 핀이, 자, 이렇게 움직입니다. 자, 이러면 연결 해제 기본 세팅을 했습니다. 이제 시끄러우니까 시동을 끌게요. 자, 시동을 껐다 끝이 아니라, 자, 보시면 제 유압기 있죠? 자, 유압잭 탑링크도 나오고 밑에 저 날개 부분 나가면 연결돼 있죠. 그래서 작업기 이 로터리 날개에 연결되어 있는 이 두 가지입니다. 이 두 가지 유압을 빼줍니다. 왜 빼줘야 될까요? 자, 유압도 액체이기 때문에 기름이라도 날씨가 더우면 팽창을 해요. 팽창이 높진 않지만 이 팽창해버리면 사람의 힘으로 여기에 꽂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반드시 해제할 때도 이 압을 좀 빼주신 다음에 빼주시기 바랍니다. 반대로 말하면 끼울 때 더 중요한 게 이 빼는 거예요. 이따 설명드리겠지만, 자, 이렇게 해서 기본적으로 뺄 작업기에 유압이 있으면 유압 압을 다 빼주신 다음, 그리고 자, 유압잭 유압을 빼줬으면 이 PTO 기어도 빼주게 됩니다. N으로 놔주세요. PTO 기어를 빼서 N으로 놔주셔야 뒤쪽 그 PTO 조인트를 제거할 때 손쉽게 제거할 수가 있습니다. 자, 조인트를 빼보겠습니다. 자, 움직이질 않네.
탑링크 조인트 먼저 제거해 줍니다. 핀을 뽑고 제거해 주시면 되고요. 탑링크는 우선 걸어 놓겠습니다. 자, 그리고 아까 전에 PTO 기어를 뺐죠? 기어를 중립으로 둔 이유는 이 뺄 때 이게 유격이 있어야지 빼기 쉽거든요. 끼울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반드시 PTO를 중립에 두고 작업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PTO 조인트를 한번 빼보겠습니다. 핀을 누르고 빼주시면 돼요. 여기 보면 핀 보이시죠? 핀. 자, 조인트는 내려놓고, 지금 여기 보면 유압 연결되어 있죠? 내리기 전에 유압, 아까 전에 요 압을 빼줬습니다. 빼주신 상태에서 내려서 혹시 모르니까 빼주시고, 자, 이렇게 연결 해주시고, 자, 이 부분 들어주고요. 자, 이걸 보시게 되면 빠졌죠? 자, 이 부분 또 이렇게 살짝 들어주면, 자, 다 풀렸습니다. 이제 탑링크 총 세 군데 고정되는 링크를 다 제거했고 유압잭도 제거했죠. 자, 이렇게 하면 모든 탈부착이 끝났습니다. 이제 트랙터를 앞으로 당겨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트랙터의 로터리 탈착을 완료했습니다. 그럼 반대로 이제 한번 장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장착은 역순이라 보시면 됩니다. 자, 우선 이 작업기를 달기 전에 기본적으로 세팅해야 될 게 있어요. 우선 가장 중요한 건 시작하실 때 저 링크가 여기에 정확하게 오도록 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은 제게 세팅이 돼 있으니까 넓이가 똑같겠죠? 자, 넓이가 똑같은데 원래는 이걸 풀고 이 좌우로 움직일 수 있게 해서 작업을 하게 됩니다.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지금 똑같기 때문에 세팅이 된 상태입니다. 자, 한번 해볼게요.
자, 먼저 탑링크를 연결해 줘야 되는데 이렇게 길이가 맞지 않습니다. 자, 길이가 맞지 않죠? 그렇기 때문에 앞쪽에서 유압을 밀어줘서 이 볼에 맞춰줘야 됩니다. 자, 이제 맞아졌을까요? 한번 가보겠습니다. 사실 잘 안 맞으면 이렇게 몇 번 왔다 갔다 해야 돼요. 자, 이게 맞아졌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핀을 빼고 살짝 넣어보면, 자, 지금도 맞지 않죠? 살짝 더 와야 됩니다. 자, 이렇게 꽂아 놓은 상태에서 레버를 살짝 밀어줍니다. 뒤에서 조종하는 레버가 있으면 얼마나 편하겠어요? 자, 된 것 같아요. 자, 들어가죠. 다 들어갔습니다. 완전히 들어가면 핀을 고정시켜 주고요. 자, 들어갔으니까 핀을 고정시켜 줍니다. 자, 여기까지 됐으면 반 정도는 된 거예요. 시끄러우니까 이제 시동 끄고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시동을 끄신 다음에 저희가 이제 저 뒤쪽에 날개를 연결해야 되죠. 그래서 유압을 연결해야 되기 때문에 그 유압잭 꽂을 곳 유압을 빼줍니다. 자, 이걸 빼주지 않으면 유압잭 체결이 어려워요. 압이 차 있으면 안 들어갑니다. 자, 이렇게 빼주시고, 자, 이렇게 빼주고, 중요한 건 전 중립으로 되어 있는데 PTO 중립으로 반드시 해주셔야 됩니다. 중립. 자, 지금은 제가 빼고 바로 하기 때문에 중립인데, 이제 작업을 하다가 탈착기를 다른 걸 달기 위해서 왔을 때는 중립이 아니라 기어가 들어갈 수 있겠죠. 그러면 기어가 들어있는 상태에서 이 조인트 연결하기는 힘들어요. 자, 그래서 반드시 조인트 연결하기 전에 <clears throat> PTO는 중립 상태로 해 주시기 바랍니다. 유압 압도 한번 빼주시기 바랍니다. 유압 압을 빼주지 않으면 보시면 유압잭 여기 살짝 튀어나온 부분 있죠? 수 여기 튀어나온 부분 보이십니까? 자, 여기 역광인가? 자, 보이시나요? 여기 튀어나온 부분이 여기 잭에 들어가서 여기 안쪽에도 보면 튀어나온 부분이 있습니다. 보이시죠? 저기랑 맞물리면서 유압이 왔다 갔다 하게 되는 거예요. 유압이 왔다 갔다 하게 됩니다. 근데 압이 차 있으면, 그리고 여름에 날씨가 너무 뜨거우면 여기도 유압이 팽창을 해서 압이 찹니다. 그러면 사람 손으로 눌러서 이게 들어가지가 않아요. 그래서 그럴 때는 이걸 어떻게 쳐서 이렇게 기름을 한번 빼주시면 잘 들어갑니다. 자, 그런데 아까 제가 유압 레버에 압을 빼지 않으면 여기에 있는 이 부분이 들어가지가 않아요. 그러면 안 들어가겠죠? 사람 미칩니다. 그래서 그럴 경우를 위해서 유압을 빼주셔야 잘 넣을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기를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자, 카메라 놓고 제가 장착을 해 볼게요. 고정하실 때 여기를 살짝 밀고 이걸 밀고 놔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밀고 넣고, 이것도 밀고 놓고. 지금은 저는 뺐다 바로 꽂아서 괜찮은데, 방치해뒀던 유압잭은 여기 앞에 한번 닦고 깨끗하게 한 다음에 넣어주세요. 놓고. 자, 그럼 연결 다 됐죠? 이것도 다 됐습니다. 하나 하는 게 뭐죠? 네, 조인트 연결 안 되어 있습니다. 자, 조인트 연결하기 전에, 자, 조인트는 이게 빠져 있을 경우가 있어요. 그럴 경우에는 어떻게 끼우냐면, 방향을 이쪽 끼워지는 방향 여기 있죠. 여기랑 떨어진 방향 여기가 방향이 똑같아야 돼요. 여기가 이쪽 올라와 있으면 여기도 올라와 있는 방향을 끼우시면 잘 맞아요. 자, 보이시죠? 이쪽, 이쪽 똑같은 방향입니다. 그러면 저게 똑같으면 이것도 방향이 똑같아요. 이걸 펴보면, 자, 보이시나요? 자, 저것과 이것의 방향은 같아야 됩니다. 여기 이 육각인데 육각이 미묘하게 좀 달라요. 그렇기 때문에 이 방향에 맞춰서 반드시 조인트를 꽂아 주셔야 됩니다. 이 조인트에는 끝에 이렇게 보시면 핀이 있어요. 핀. 이 핀을 눌러서 빼주셔야 됩니다. 이 핀을 여기 PTO에 연결해 주는 작업이에요. 자, PTO는 중립을 해놓은 상태입니다. 자, 이렇게 한 다음, 자, 왜 중립을 해야 되냐면 여기서 이 나사, 여기 나사 홈이 있어요. 여기 다 나사처럼 되어 있죠, 나사산이. 그래서 이 홈을 맞추기가 쉽지가 않기 때문에 중립을 한 상태에서 작업을 해주시는 게 좀 편리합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조인트 키를 누른 상태에서 자, 여기서 꼭 항상 확인해야 될 건 빠지는지 안 빠지는지 확인하셔야 돼요. 여기 키가 딱 걸려야지 된 겁니다. 자, 빠지지 않죠? 키가 들어간 걸 확인한 상태에서 끝을 내주시면 됩니다. 자, 원래는 이걸로 이제 맞춰줘야 되는데, 이게 안 맞을 시에는 이걸 풀어서 체크 체인으로 요 길이를 맞춰 주시면 됩니다. 저는 지금 맞춰진 상태라서 바로 했고요. 거의 뭐 작업기는 좀 비슷한데 약간씩 조금씩 차이는 있습니다. 해서 이 볼에 이렇게 꽂고, 자, 이거를 잘 안 들어가죠. 이게 안 내려가는 이유는, 자, 이게 지금 보면 손으로 하면 잘 안 내려갑니다. 왜 안 내려가냐면 제가 이걸 아까 확 들진 않았어요. 왜냐, 뒤로 넘어갈 수 있기 때문에 로터리가 넘어갈까봐 살짝 걸쳐지는, 앞쪽으로만 넘어오지 않게끔 만들어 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이게 지금 여기에 걸려서, 여기 보시면 이게 걸려서 안 걸리는 거야. 이건 간단합니다. 시동 켜서 올려주면 돼요. 시동 켜서 이걸 들어버리면 이게 자동으로 내려갑니다. 근데 그렇게 안 되는 경우가 있죠. 그때는 내려서 발로 한번 쳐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시동을 한번 켜보겠습니다. 와우, 너무 더운데요? 자, 시동 켭니다. 아, 에어컨 봐라. 자, 뒤쪽 한번 보시죠. 자, 연결 다 됐죠? 이 상태에서 자, 이제 이걸 올려 보겠습니다. 자, 보이시죠? 한쪽은 됐는데 한쪽이 안 됐죠? 한쪽이 안 됐으면 발로 쳐주시면 돼요. 그래도 발로 치는 것보다는 공구를 활용하는 게 낫습니다. 자, 보이시죠? 연결됐죠? 자, 페인트 연결 다 됐습니다. 톱링크. 자, 이상 작업기 연결 다 했어요. 제가 지금 카메라 두 개로 찍었는데, 아, 그냥 노트 9에서 열받아서 촬영이 안 된다 그래가지고 두 대로 촬영해서 다 붙이려고 했는데 노트 거는 안 찍혔나 봐요. 아, 참, 날씨가 너무 덥고 일단 시동 꺼놓고 제가 얘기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트랙터에 작업기를 탈부착하는 영상을 제가 찍어봤습니다. 탈부착할 때 가장 중요한 키포인트는 PTO를 중립에 둔다는 거, 이게 가장 중요한 핵심 포인트입니다. 그리고 유압이 달려있는 기기라면 시동을 끄고 난 다음에 유압 레버를 앞뒤로 한 번씩 움직여줘서 유압에 대한 압을 빼주시기 바랍니다. 그러지 않으면 두 번, 세 번 왔다 갔다 하게 됩니다. 자, 탑링크 빼주시고 체결하고 해체하는 건 역순으로 하시면 되는데요. 가장 중요한 건 로터리나 이런 것들은 앞쪽으로 쏠릴 수 있기 때문에, 자, 요거를 가장 먼저 살짝 걸어 주신 다음에, 근데 이걸 건다고 해서 너무 확 들어버리면 로터리가 더 뒤로 넘어가 버립니다. 자, 실제 저는 그래 본 적이 있어요. 초보자 때. 완전 생 초보죠. 확 들어버렸는데 위에 탑링크가 연결이 안 돼 있다 보니까 로터리가 뒤로 넘어갔습니다. 그때와 정말 당황스럽더라고요. 근데 사람 손을 들 수 없어요. 그때 우째우째 겨우겨우 해서 다시 원상태로 만들었는데, 다른 분들은 그런 일을 안 당하셨으면 하는 바람에 제가 설명드리는 거예요. 여기는 살짝 이 링크는 살짝 걸릴 정도로만 해주시고요. 앞쪽으로만 쏠리지 않으면 됩니다. 그 상태에서 두 번째는 이제 탑링크를 연결해 주세요. 탑링크 연결해 주시고, 이제 탑링크 연결되면 거의 안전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제 그때 조인트라든가 유압을 연결해 주시고, 최후로 이제 뭘 해주시냐, 링크 요걸 들면서 위에 요 잠금장치를 딱 걸면 보이시죠? 볼이 여기 위에 보시면 걸쇠가 생겨서 절대로 빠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추가적으로 원래 한 단계 더 있어야 되는 부분은, 자, 여기 보시면 요거 보이시죠? 이게 체크 밸브인데 저는 순정이 아니라 녹슬지 않은 체크 밸브를 설치해서 좀 다른데요. 자, 요걸 풀어서 원래는 이게 처음에 저는 이제 이 기기를 뺐다가 바로 꽂았기 때문에 이게 폭이 맞춰져 있잖아요. 근데 폭이 다를 경우에는 이걸 풀어서 이걸 자유롭게 움직이게끔 한 상태에서 작업기를 달게 되는데, 그러면 이 작업기를 단 상태로 이게 움직이게 됩니다. 이게 저기 빠지면 이렇게 움직이지 말아야 돼요. 그래서 요거를 빼서 조절한 다음에 길이를 맞춰서 양쪽 중심이 오도록 만든 다음에 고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탈부착 하시는 게 뭐 어려우신 게 있으면 한번 물어봐 주세요. 어떤 부분이 어렵고 안 되는지 알려주시면 제가 그 부분 영상을 한 번 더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로터리나 쟁기 뭐 이런 부분은 다 비슷하기 때문에 이걸로 충분히 작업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그리고 처음에 여기 맞출 때, 이거 맞출 때는 M이 아니라 L단으로, L단. 제 초저속, 제일 저속이죠. 저속 2단 정도로 해서 여기를 맞춥니다.
그래서 2단으로 해서 브레이크를 좀 밟으면서 여기를 맞춰주시면 이 반클러치를 안 써도 브레이크 살짝 밟고 파워 셔틀을 조절하면 스무스하게 넣을 수가 있습니다. 그것도 힘들면 L의 1단 정도로 해서 근접했을 때는 그렇게 조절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고수분들은 뭐 H 뭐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근데 저처럼 이제 아직 익숙하지 않고 숙달되지 않으신 분들은 저속으로 해서 안전하게 여기를 끼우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한 분이 이제 탈부착하는 영상을 좀 올려주면 좋겠다고 하셔서 제가 탈부착하는 방법을 제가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상 오늘도 신비한 농기계 사전 2편 한 1.5편 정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1.5편 농기계 트랙터에 작업기를 탈부착하는 방법에 대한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귀농인들 모두 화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